What's up, 와코탭 전세계에 계신 와디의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또 함께 재밌는 신발 <laughs> 볼 예정인데요. 바로 LA에 있는 언디핏에서 발매한 신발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언디핏 에어포스 1을 소개시켜드렸을 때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댓글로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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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요. 아마도 이번 제품은 제가 딱 소개시켜드려도 예쁘다 예쁘다라는 말은 그렇게 나오지 않을 것 같지만 굉장히 의미 있고 재미있는 신발이라는 것 말씀드리고 시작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농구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신발이라는 것도 참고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제품인데요. 나이키 에어라고 쓰여졌는데 I가 좀 이상하게 생겼죠. 이게 바로 코비 브라이언트의 로고입니다. 이 코비 브라이언트 같은 경우에는 Mamba mentality라 해서 칼을 항상 칼집에 꽂아놓고 필요할 때 뽑는 막 이런 거라고 해서 이게 칼집을 뜻한다고 합니다. 라고 오렌지킹 형이 알려줬지요. 여기 보시면은 Undefeated라고 쓰여져 있고 코비의 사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도 Undefeated 그리고 코비의 사인이 들어가 있고요. 아무것도 쓰여있지 않고 여기에는 DA6809700 그리고 $190라고 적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resell 가격은 한 30만원대 중반 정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실 어떤 분들께서는 저에게 이제 댓글로 계속 가격 얘기하는 게 불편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 많은 분들에게는 또 resell 가격이 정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resell 가격은 제가 리뷰하는 날짜 기준으로 항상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를 열면요, 이렇게 아주 화려한 속지가 나옵니다. 이 제품의 이름이 이제 명예의 전당 Hall of Fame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이제 코비 브라이언트의 실적들이 이렇게 쫙 보실 수가 있어요. 코비 브라이언트가 이뤄놓은 업적들이 이렇게 쫙 써있는 것을 여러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언디핏은 LA를 대표하는 store이기 때문에 LA에서 굉장한 활약을 보여준 코비 브라이언트와의 콜라보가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게요. 코비 5 언디핏과의 콜라보입니다. Hall of Fame 제품입니다. 자, 일단은 저는 이 제품을 신고 농구를 한번 해봤고요. 요거 말고 다른 색깔, 노란 색깔 농구를 한번 해봤고 코비 브라이언트 5를 가지고 패션화로 신어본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렇게 패션화에 어울리는 디자인은 아니라고 생각이 조금 드는 편이어서. 그런데 어쨌든 이 제품은 농구를 하는 농구 선수들에게도 굉장히 인기 있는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코비가 안타까운 사고로 고인이 되면서 코비 브라이언트의 신발들도 구하기가 쉽지 않아졌는데, 그 이전에도 해외에 여행을 간다거나 놀러 가면 코비 5를 보면 바로 다 쟁여뒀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편하지만 구하기 쉽지만 않은 신발이었다라는 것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농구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실제로 플레이를 하시는 분이라면 이 제품 구해서 다른 색깔이라도 구해서 한번 신어보시는 게 어떨까. 이미 뭐 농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게 편하다라는 건 너무 소문이 다 나 있겠죠. 어쨌든 한번 구석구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제 맘바라고, Black Mamba라고 불렸던 그 독사잖아요. 그래서 코비의 약간 모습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금색, 예, 금색으로 여기에 뱀 가죽처럼, 뱀 비늘처럼 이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사실 LA 레이커스의 색깔이 보라색과 노란색인데 이 금색도 사실 노란색의 일종이잖아요. 그래서 좀 고급스러운 LA 레이커스처럼 보여지게 만들었다 라는 것 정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혓바닥에는 Undefeated의 로고가 들어있고 안쪽에는 Undefeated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Undefeated가 뭐 무슨 뜻이에요 하면은 대적할 수 없는 뭐 이런, 뭐 우리가 짱이야 뭐 이런 얘기죠. 오른발에는 네, 코비 브라이언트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 안에는 Undefeated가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는 또 점자로 이렇게 코비 브라이언트에 관한 어떤 clue들을 이렇게 하나씩 남겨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혓바닥은 검정색, 그래서 검정색과 금색과 보라색이 잘 어우러져 있는 신발이고요. 안쪽에 있는 나이키 swoosh는 빨간색으로 강렬하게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게 뱀피잖아요. 뱀피인데 요 가운데, 그러니까 toe box 쪽에 있는 곳은 나일론 재질이긴 한데 요거를 가까이서 딱 보면은 뱀의 왜 일부분에 이런 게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부들부들 배 같은 데라든지 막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 이거 되게 뱀 느낌이 물씬 나는데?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중창에 보면 보라색이 outsole이거든요. Outsole 보라색에서 금색까지 그라데이션으로 올라갔다는 거죠. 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쭉 올라갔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여기 특별한 점은 이 나이키 swoosh도 안팎이 달라요. 그러니까 안에서 봐도 짝짝이, 밖에서 봐도 짝짝입니다. 그러니까 농구할 때 이렇게 신잖아요. 그래서 오른발은 보라색, 왼발은 빨간색이에요. 근데 밖에서 볼 때 왼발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24, 10, 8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이건 그냥 바로 알 수 있는 거죠. 24와 8번은 코비 브라이언트가 LA 레이커스에서 썼던 그 번호고, 10번은 국가대표일 때 썼던 10번. 그렇게 해서 그의 등번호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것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인솔이 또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왼쪽에는 이제 나이키 swoosh와 함께 에어라고 쓰여져 있고요. I에는 역시 코비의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쪽 오른쪽 발에는 자, 그의 전적들이 96년부터 2016년까지 20년 동안 HS All American, 9번의 First Team All Defense, 리그 MVP, 뭐 5번의 리그 챔피언, 81득점 뭐 이런 전적들이 쫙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게 속지에 쓰여져 있던 전적도 같은 전적이죠.
그래서 이 제품은 온전하게 코비를 기리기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는 걸 여러분들 쉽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이 제품을 어떤 패션용으로는 신지는 못하겠지만 어떤 코비의 입지전적인 존재감과 그의 역사적인 행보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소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 뒤에는 에어 그리고 언디핏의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에어 중에 I가 또 코비의 로고로 되어 있는 그런 디테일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오늘 그래서 코비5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자, 여분끈은 보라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을 실제로 옷을 예쁘게 입기 위해서 매칭하기 위해서 이 제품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농구를 좋아하신다든지 혹은 코비의 운동화를 collect하는 분이시라든지 코비의 팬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기능적인 부분으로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신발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언디핏과의 나온 콜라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가 있는 신발이고, 언디핏과 코비를 사랑하는 분이시라면 하나쯤 갖고 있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코비를 그리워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요즘에 조금 조금씩 다시 NBA를 보게 되더라고요. 요번에 밀워키 벅스가 우승을 하는 스토리도 굉장히 재미있고 좀 보게 되는데, 앞으로도 넥스트 코비나 어떤 이런 사람들의 행보를 놓치지 않으려고 조금씩 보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이 NBA에 가지고 있는 추억들에 대한 이야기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